겨울에는 특히 몸이 차가워지고 말초혈관이 수축되면서 온기가 쉽게 사라지기 쉬운데요. 그럴 때 생강이 우리 곁에 있어준다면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. 생강은 혈액순환을 도와서 말단까지 온기를 전달하고 면역 기능을 강화해서 잦은 감기와 호흡기 질환에 대응하면서 소화 부담까지 줄여줘서 푸짐한 겨울 식사 후에도 위장이 편해지게 한다고 합니다.
감기 걸렸을 때 기관지에 좋고 몸을 또 따뜻하게 하고 소화도 잘 되고 입냄새도 제거하고 혈액순환도 돕고 뭐 이런 얘기를 많이 듣잖아요. 근데 생강을 열을 가하면 진저롤이라는 성분이 쇼가올이라는 성분으로 바뀝니다. 그러면 생강의 효능이 더 높아져요. 찐 생강 요즘에 또 많이 먹거든요. 쇼가올이라는 그 성분이 발효를 하게 되면 파라돌이라는 성분이 또 증가가 됩니다. 근데 이 파라돌이라는 성분은 기억력을 개선하고 치매를 예방을 해요. 그래서 학생들이나 어른들한테 생강이 정말 좋습니다.
대표님도 자주 드세요?
저는 매일 먹죠.
매일 드세요?
<laughs> 어, 전 직장에 있을 때는 조금만 피곤하면 입가에 막 이런 것들이 많이 났었어요. 근데 이 사업을 한 뒤로는 입가에 일어난 적이 거의 없고 감기 걸려본 적이 없습니다.
아, 면역력이 확실히 달라요.
그래서 면역력이 아마 좋다라는 생각이 들었고, 몇 년 전에 코로나 있었잖아요.
확실히 달라요.
저희 직원들은 코로나 거의 안 걸렸었습니다.